안녕하십니까. 대학 입시의 최강자, 대학 입시를 좀 더 쉽고 빠르고 신속하게 전해드리는 잡앤킬 진로취업 전문센터의 정대웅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학 면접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 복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교복을 입고 가면 좋은 평가를 받는다, 무난하게 입는 것이 좋다, 또는 청바지는 안 된다, 뭔가 얘기들이 많은데요. 제가 오늘 다 싹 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파트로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생각해보면 답이 있다. 두 번째는 절대 하면 안 되는 복장은 무엇인가. 세 번째는 복장과 이미지를 연결해서 나의 복장을 완성할 수 있다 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실제 여러분들이 이 복장을 선택할 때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지원한 학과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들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학과가 실제 긍정성과 활동성을 원하는 것인지 또는 침착함과 뭔가 진중함을 원하는 것인지 충분히 여러분들은 인지하고 있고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학과의 공부의 어떤 또는 최종의 어떤 진로의 특성에 맞게끔 여러분들은 복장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지원한 학과가 좀 더 활동성을 요구하며 활동적으로 보이도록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내가 지원한 학과가 좀 더 앉아서 뭔가 진중하게 해야 된다면 침착함과 무난함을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에이, 저게 뭐냐라고 하지만 여기가 바로 정답이라는 거죠. 면접을 여러 번 가다 보면 나보다 훨씬 더 복장이 정갈하거나 뭔가 고급져 보이는 또는 아, 저 복장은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복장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미지가 굉장히 좋고 왠지 모르게 교수님이나 면접관이 질문을 많이 해주는 것 듯한 느낌을 받게 된다는 거죠. 절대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 사람만의 어떠한 이미지와 복장이 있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그 복장을 잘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또 따라해야 된다 생각하거나 또는 내가 부족하거나 생각하면 긴장도는 올라가고 원래 내가 준비한 답변조차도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과연 절대 하면 안 되는 복장들은 어떤 게 있을까? 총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 청바지. 청바지 입어도 됩니다. 안 된다는 분이 많으신데 청바지 입고 합격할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다 너무 통이 넓거나 너무 좁거나 또는 발목 이상이 보이거나 이런 바지들은 교수님이 봤을 때 조금은 집중할 수 있는 또 쳐다보게 되는 그런 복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복장들은 조금 멀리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카고 바지도 많이 입으시는데 호주머니가 많은 카고 바지, 호주머니가 도드라져 보이는 바지도 안 됩니다. 집중을 하기 때문이죠.
자, 똑똑한 친구들은 좀 감을 잡으셨을 텐데 나에게 집중해 줬을 때 긴장도가 올라가고 또 내가 그 옷이 내 옷이 아니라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들은 면접에서 원래 여러분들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죠? 예. 똑똑하시잖아요. 세 번째, 그러면 어떻게 이미지와 복장을 연결하느냐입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한 여학생들은 귀걸이를 착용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귀가 좀 잘 보이는 게 좋겠죠. 자, 활동성을 하려면 머리를 찔끔 묶으시면 되고 귀걸이를 착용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더 인상을 넓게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블라우스를 입는 경우에는 너무 파진 옷을 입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너무 얼굴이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조금은 멀리 하셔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이목구비가 뚜렷한 분이 아니신 경우에는 실제 블라우스는 조금 더 파져 있고 목걸이를 착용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훨씬 더 말씀을 하실 때 얼굴을 보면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실제 사람들은 입 모양을 보면서 얼굴을 보면서 그 사람들 말을 경청을 하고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학생들도 굉장히 궁금할 겁니다. 남학생들은 교복을 입거나 슬랙스를 입거나 청바지 다 됩니다. 하지만 발목 양말을 신는 것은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긴 양말을 신고 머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 머리가 눈썹을 넘는다면 머리를 자르셔야 됩니다. 근데 나는 죽어도 못 자르겠다고 하면 이마를 보이듯이 넘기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남학생분들은 눈썹 정리를 꼭 하고 면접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얼굴이 너무 좀 까만 편이거나 인상이 조금 무난하다, 집중력이 없다, 그냥 뭐 어디서나 본 듯한 그런 생김새다 라고 있으면 화장품을 파는 곳에 가셔서 남성용 틴트 조금은 입술 톤을 높여줘서 면접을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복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을 하고 좀 더 좋은 복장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일 좋은 것은 나 자신이 가장 잘 어울린다 생각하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복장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독특함을 가지고 있고 또 그 독특함이 존중받았을 때 사람들은 내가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면접관들이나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의 복장을 보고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거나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교수님이나 면접관을 만난다면 그것이 부담스럽다면 여러분들이 나는 원래 청바지를 좋아하지만 슬랙스로 바꾸셔야 되고, 나는 예를 들어서 색깔 있는 운동화를 좋아하지만 무난하게 흰색이나 회색이나 검정색의 신발을 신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복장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데 여러분들이 하는 선택이 항상 옳다는 생각을 가지고 면접에 임하시고, 혹시나 내가 하려고 하는 복장이 궁금하다, 또는 이게 맞나, 또는 이게 틀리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명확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로와 취업 전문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잡앤킬 수석 컨설턴트 정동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꼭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Baby.